쎄뇨? 쎄뇨? 구리구리는 그만 짖게 해줘. 오, 앉았어. 먹으려고? 앉아봐. 자, 쎄뇨야, 이거 먹을 거야. 자, 이게 뭐냐, 뭐냐, 뭐냐. 짜자잔. 쎄뇨야, 맛있겠지? 뜯어보자. 음, 앉았어? 손, 하이파이브. 옳지, 하이파이브. 옳지. 자, 뜯어보자. 짜자잔. 짜자잔. 음, 뭐야 이게? 집에 들어가 볼까? 자, 아, 아니야. 음, 멋있어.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 <laughs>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쎄뇨야? 응? 쎄뇨. <gasps> 응. 야, 이거 엄청 추잡스럽게 먹게 돼. 청소해야겠다, 여기. 무슨 소리야? 맛있으면 하이파이브. 맛있으면 하이파이브. 잘 먹었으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옳지. 오이구, 잘 먹었어. 응?